명하심을 통해 복음의 내용의 깊이를 아주 심오하게 써내려간 매우 좋은 신앙 서적입니다. 저는 우리 주내 성도님들께서 이 사순절 기간 천로역정이라는 신앙 서적을 읽으면서 은혜 받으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이 천로역정을 쓴 작가는 영국의 존 번연 목사님이십니다. 이 존 번연 목사님께서 영국 국왕의 명령을 어긴 죄로 감옥에 투옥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존 번연 목사님에게는 병이 깊이 든 아내와 여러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이 번연 목사님의 딱한 사정을 긍휼히 여겼던 착한 간수장은 존 번연 목사님에게 윗사람 모르게 옥문을 열어두어 잠깐 동안이라도 병중에 있는 사모님과 또 자녀들을 보고 오라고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걱정이 많던 차에 부인과 어린 자녀들을 볼 수 있다는 기쁜 마음에 존 번연 목사님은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그런데 얼마쯤 가다가 존 번연 목사님은 다시 감옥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간수장은 왜 돌아오셨느냐고 존 번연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번연 목사님은 간수장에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간수장의 호의는 너무나 고마우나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이 아니기에 돌아왔습니다. 라고 하였다는 겁니다. 그로부터 딱 1시간 후에 영국 국왕이 불시에 감옥을 시찰하게 되었습니다. 존 번연이 잘 있다라는 확인을 하고 영국 국왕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간수장은 존 번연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동하셨기 때문에 목사님도 살고 저도 살았습니다. 이제 제가 언제 목사님께 가시라 오시라 하지 않을 테니 목사님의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도하심을 따라 가고 싶을 때 가시고 오고 싶을 때 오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 존 번연 목사님과 간수장이 행한 일은 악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정당한 일도 아니었지요. 그러나 존 번연 목사님은 자신의 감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감동을 따랐기 때문에 자신을 물론 간수장의 목숨까지 살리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전도에 부흥을 이룬 시기는 초대교회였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선교의 확장에 쓰임받은 사람은 바울이었습니다. 이 교회와 이 바울, 이 둘 간의 공통점은 성령의 감동하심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와 사도 바울이 이룬 이 복음의 진보와 선교의 확정은 교회가 행한 일도 아니고 사람이 행한 일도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의 8절은 교회가 무엇인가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는 교회의 시작과 교회의 목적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감람원이라고 하시는 곳에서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을 두 천사가 옆에서 호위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면서 그 제자들을 향하여 약속하신 것을 받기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자신들의 눈으로 목격하며 지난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 일을 드리면서 마음이 뜨거워질 대로 뜨거워진 예수님의 제자들은 당장이라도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나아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붙잡고 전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안에 있는 비전과 열정은 어느 정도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감정과 그런 확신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비전과 열정으로 충만한 상태인 제자들을 향하여 나가서 전하라 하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약속하신 것을 받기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열정으로 가득한 이 제자들의 마음이 식어질지도 모르는데, 그들의 마음이 흔들릴지도 모르는데 당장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대신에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일은 사람의 비전이나 열정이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감당해야 될 교회와 성도들은 성령으로 해야 하고 성령으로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66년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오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여러 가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여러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달려온 길을 넘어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그 무한하고 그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에서 주어지는 그 축복을 누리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십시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그리고 성령으로 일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의 뜻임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8절을 읽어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성도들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권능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권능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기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을 들고 어디를 가든지 무슨 사람을 만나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바로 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마다 환경에게마다 어떤 지혜와 어떤 능력을 주셨는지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주셔서 그들이 그 일을 감당했다라는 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이 권능은 이기게 하는 힘에는 틀림없지만 이 권능은 세상의 기준에서의 이기는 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권능에 대하여 오늘 사도행전에서는 여러 가지 은사에 나타난, 특별히 스데반에게는 지혜와 성령에 감동된 말씀을 주셨다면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치료하는 능력을 베풀어 주셨고 또 어떤 제자들은 귀신을 몰아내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곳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가장 위대한 능력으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그의 일꾼들에게 능력을 베풀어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거지. 그러나 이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겁니다. 도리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이 주시는 권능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더 깊이를 더하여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39절과 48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화면을 통하여 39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권능은 무엇입니까? 누가 너를 향하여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댈 수 있는 능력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 우리에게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까지 동행해 줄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누가 우리에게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내어줄 수 있는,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능력을 우리 주님은 말씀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몸소 그것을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의 눈앞에 보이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스스로를 낮추고 자신을 아낌없이 이 사람들을 위하여 내어주실 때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범을 통하여 그들에게 돌아오는 응답, 그들이 취한 순종을 보게 하사 진정으로 제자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얻게 되는 권능의 실체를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권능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사로 드러나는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권능을 우리가 그 삶으로부터 조명하여 본다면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능은 밀알로서의 권능입니다. 소금으로서의 권능입니다. 빛으로의 권능입니다. 자기를 철저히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복종시켜 하나님께서 자신을 쓰실 수 있는 그런 영적 힘을 권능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주님의 교회가 가져야 할 진짜 권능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이 권능을 주시옵소서. 밀알이란 무엇입니까?
썩어짐으로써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기꺼이 누군가가 성장하고 열매 맺을 수 있는 영양분이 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진짜 권능 있는 사람입니다. 나를 겸손히 낮추어 누군가가 나에게 나를 통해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열매 맺는 데까지 이룰 수 있도록 오직 사랑과 믿음과 섬김으로써 그 사람을 돌봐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권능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소금은 어떻게 맛을 냅니까? 자기를 녹여냄으로써 맛을 냅니다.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사역하는 공동체 안에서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과 나의 편견을 낮추어 그 속에서 맛을 내게 하기 위해 나를 아낌없이 녹여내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권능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양초는 촛불을 밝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뜨거운 열기 앞에 자기의 몸을 녹여야 합니다. 빛이 발하면 발할수록 초의 형태는 어떻게 됩니까? 볼품없이 흘러내리고 완전히 없어지게 됩니다. 초가 자기 몸을 녹아내리지 않으면 불은 꺼지기 십상입니다. 그게 권능입니다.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약속된 부활의 몸이 있으니 이 육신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빛으로 쓰기를 원하신다면 내가 나의 몸을 녹여 사람들에게 예수라는 빛을 보게 하고 알게 하고 나오게 하는 그 빛으로 살기를 원하는 그 삶이 진짜 능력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순종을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집에 가서 하나하나 기록해 보십시오. 믿음이 없는 것이 우리에게 순종을 가로막고 있지 않는 것을 여러분은 쉽게 알게 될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는 여러 방법이 있으셨습니다. 어쩌면 많은 군중들과 대중들이 원하셨던 모든 악을 세상에서 제하시고 모든 열방의 왕들의 그 머리를 부숴 그들 위에 높이 들리실 때 사람들은 그것을 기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취하신 방법은 무엇입니까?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십자가에 자기의 온몸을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방법이었습니다. 이 십자가의 길 앞에 우리 주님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호소하셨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얼마나 두려우셨으면 사단 앞에서도 말씀으로 물리치신 예수님께서 두려워 떠셨을까요? 기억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사단에게 받으실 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사단을 향하여 정확하고 권세 있게 부르짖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두려우셨습니다. 그런데 왜 십자가여야 했을까요? 십자가야말로 최고의 사랑이기 때문에. 십자가야말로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가장 정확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목숨을 다 내어줄 만큼 너를 사랑한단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위하여 어떤 대가도 지불하시는 분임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지식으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그분을 따르고 우리의 마음으로 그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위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권능으로 일하셨기 때문에 가지 못하신 것이 없었고 하지 못하실 일이 없었으며 열지 못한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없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 권능을 받아야 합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은 이 권능을 받아야 땅 끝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권능을 받아야 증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땅 끝까지 이르고 증인이 되는 것은 물질로도 되고 내 지식으로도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가장 위대한 성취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가장 위대한 승리, 한 영혼으로 하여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이 위대한 은혜의 사역은 성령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하신 교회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강림입니다. 교회의 시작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교회의 시작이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교회를 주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주도하신다는 건 무엇입니까? 주권을 가지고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주권은 무엇을 말하는 거야? 그분이 우리를 매니지먼트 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내 기대와 내 바람대로 성장하거나 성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우리에게 예정하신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길로 인도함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획하신 그 길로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복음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났던 때는 초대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초대교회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더하셨더라. 사도행전 2장 47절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물질을 주셨습니까? 아니요. 그들이 이 놀라운 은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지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말씀의 겉모양에 순종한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감동된 그 말씀의 깊이에 자신의 온전히 맡겨드렸던 겁니다. 그들이 자신의 움켜쥐었던 손을 풀어 그 손을 움켜쥐는 손에서 베푸는 손으로 바꿔줬던 그 핵심에는 자신의 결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의 감동이 없이는 우리는 돈으로 일할 수 있고 열심으로 일할 수 있지만 성령의 열매는 거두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왜 우리에게 성령님이 능력을 주십니까? 그것은 성령으로 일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지 않는다면 능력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우리 주님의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기 위하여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렇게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우리가 필요한 곳에, 우리가 가야 할 곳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그 능력으로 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은 그 기록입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서 갔습니다. 쉬운 길, 편한 길, 꽃길 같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데 무엇이 나를 기다릴지 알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은 어떤 고문이, 어떤 고통이, 어떤 죽음이 나를 기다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갑니다. 바로 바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길을 걸었기 때문에 복음의 열매를 거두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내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교회의 진정한 부흥을 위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성령의 충만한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 앞에 항상 그 앞자리, 그 운전의 자리에 성령님을 모셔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앞에 우리는 내 계획과 내 생각을 모두 내려놓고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다른 위험과 손해가 있더라도 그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흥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부흥이란 무엇입니까? 예쁜 화려한 교회당을 갖는 겁니까? 아니면 남들이 부흥하는 만큼의 사람의 성도의 수를 갖는 겁니까? 진정한 교회의 부흥은 땅끝까지 일어난 겁니다. 진정한 교회의 부흥은 여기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땅끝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그런 환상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환상에 순종하기 위하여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땅끝을 밟을 수 있는 지식도, 땅끝을 밟을 수 있는 물질도, 땅끝을 밟을 수 있는 건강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증인은 누구입니까? 증인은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제 우리 주내교회 성도들에게 누가 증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말하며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증명해야 합니까? 예수를 증명해야 합니다. 예수를 증명해야 복음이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증명되지 않는 곳에는 복음도 안 드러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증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따라가십시오. 성령을 따라가야 증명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성령을 따라가야 증명되는 교회가 됩니다. 우리 교회를 증명하기 위해 우리는 앞으로도 여러 사역들을 감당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역의 포커스가 아니라 성령님께 포커스를 맞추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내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 이 땅을 넘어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축복을 누려나가는 주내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